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큐브 일 층 맞추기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네, 큐브 일 층은 그 십자가 다음 단계인데요. 네, 십자, 그리고 한 당부할 말씀은 십자가는, 아, 여기 얘가, 얘가 있네요. 십자가는 이렇게 맞췄는데 봐봐요. 여기 두 개가 안 맞으면 여기, 여기는 맞고 소용이 없어요. 소용이. 이렇게 막, 어, 이렇게 돌려봤자도 이게 두 개 맞다 쳐봐요. 이게 두 개가 안 맞으니까 꼭 이렇게 두 개가 서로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아, 근데 그건 이거 막 이럴 경우에 막 어떻게 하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올릴 텐데요. 네, 이제 시작합시다. 네, 제가 일단 이 십자가 색깔은 상관없는데 이 그냥 아무 이 큐브에 있는 색깔 중 아무거나 택해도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걸로. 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기 초록색을 골랐으면 이번엔, 근데 초록색이니까 여기가 초록색 있죠? 꼭 여기 이, 이렇게 있는 색깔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초록색이 있으면 그리고 초록색 바로 위에 있는 색깔을 봅니다. 노란색이죠? 뭐 예를 들어 이거에 위에 색깔은 빨간색이죠. 그러니까 꼭 이걸 잘 봐야 됩니다. 이게 노란색일 경우에는 이걸 노란색 부분에 옮겨줍니다. 봐봐요. 아, 여기 있네요. 뒤로 있고 뒤로 놔뒀죠? 그리고 여기서는 공식이라보단 이렇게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면 여기 두 개가 맞춰졌죠? 그, 그 다음에 아, 여기 또 초록색이 있네요. 그러면 여기 위에 색깔이 빨간색이기 때문에 네, 빨간색으로 옮겨준 다음에 이번에는 반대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면 이제 여기 빨간색 두 개가 맞춰졌죠? 그 다음에 아, 네, 여기 하나 더 있네요. 그럼 빨간색으로 또 옮겨준 다음에 이번엔 거꾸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시면 여기 빨간색 세 개와 노란색 세 개. 네, 이제 이거 하나만 남았죠? 네, 이제 이거 하나만 남았죠? 네, 여기 있는 경우에는 일단 여기서 이렇게 가져온 다음에 쳐주고 올려주고 이렇게 해주면 여기로 왔죠? 여기 있던 게, 여기 있던 게. 그래서 이제 위에 색깔이 주황색이죠? 주황색이면 네, 여기 있네요. 그리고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아, 하면 또 하나 남네요. 그럴 경우엔 또 괜찮습니다. 여기 하얀 게 또 하얀 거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면 이제 여기 다 맞춰졌을 겁니다. 보시면 여기 일 층 다 맞춰졌죠? 네, 이제 어, 큐브 한 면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 뭐 잠시만요. 예를 들어 잠시만요. 일단 이걸로 그냥 막무가내로 한 면 맞출게요. 보시면 제가 말고 만들어 보시면 님, 님들이 그 뭐가 다른지 알, 알 수 있을 거예요. 잠시만요.
네, 이건, 이것, 네. 보시면 이거 똑같이 한 면이잖아요. 네, 물론 색깔이 다르지만 일단 똑같은 한 면인데 여기 보시면 이 색깔이 다르잖아요. 색깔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건 뭐 하나는 갖출 수 있는데 나머지 색깔이 가니까 필요가 없어요. 이건 이건 다시 뭐 섞어야 섞어서 섞거나 뭐 다른 뭐 십자 어, 십자가를 어떻게 해서 하면 되는데 그건 다음 영상에 조금, 조금만 기다리세요. 올릴 테니까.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오늘은 어, 큐브의 한 면 일 층 맞추기에서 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